방법 전부 다 푼다. 첫 번째, 첫 번째 앞에서 배합으로 푼다. 자, 정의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공역이 A, B. 자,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의 개수가 그랬대. 치역이 얼마고? 아, 공역이 얼마고? 공역이 에이비잖아.
A, B.
그러면 치역도 에이비 넣어야 되잖아. 맞지?
네.
그런데 이 총 쏘는 놈들이 몇 놈이 있노? 총 쏘는 놈의 사수가 일곱 명이나 있어. 그러면 이거는 에이비를 다 쏴야 되는데 일, 이 에이 사고 이, 삼, 사, 오, 육, 칠, 이 비 사도 돼. 맞죠? 그럼 아무데나 쏴도 돼. 그게 이거 맞아 죽은 비율이 어, 총알수가 일 대 육, 이 대 오, 삼 대 사, 사 대 삼, 오 대 이, 육 대 이 아무거나 해도 돼. 맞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따지느냐? 전체 함수의 개수는 몇 개고? 전체적 함수의 개수.
전체 함수의 개수요?
어.
어, 이에
이, 이, 어, 그렇지. 두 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했어.
이에 십.
일곱 번을 쏴야 돼. 대응시켜야 돼. 근데 여기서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지. 맞지? 이 몽땅 A만 다 쏴보는 거 있지?
아, 한 가지.
몇 가지고? B만 다 쏴는 것도 있지?
네, 한 가지.
몇 가지고? 어, 한 가지, 한 가지. 이거 조금 다 봐야 이거.
네,
이의 칠승 빼기 이니까 얼마고? 답은 백이십육 맞나?
네,
이렇게 풀어도 되지?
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방법. 두 번째는 어떻게 할 수 있나?
음,
금방 아까 얘기했잖아. 이래 비율로 따져가 나누면 되지 뭐. 맞지? A, B가 있는데 이거 나누면 되지. 한 개 맞고 이건 총알 여섯 번 맞고 <clears throat> 두 번, 다섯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세 번, 세 번, 두 번, 두 번, 이씨, 좀 됐네. 네 번, 다섯 번. 어, 다섯 번, 한 번, 아, 다섯 번, 두 번, 여섯 번, 한 번. 이래 맞으면 돼. 총알을.
네,
그러면 이거는 뭘 뜻하나, 이거는? 이거는 일곱 개 중에서 한 개, 여섯 개로 나눠라. 이 말하고 같다, 이거.
네,
뭐겠노? 분할. 맞죠? 그냥 간단한 분할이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되노? 칠 씨의 일. 답이네, 이거. 육 씨 필요 없다, 이거.
네,
이거 더하기. 이거는 칠 씨의 이 곱하기 오 씨의 오. 맞지? 이거 다, 뒤에 다 필요 없는 게, 이거 다, 다 영이니까.
네,
일단 이것만 뽑, 한 개 한쪽만 뽑으면은 나머지는 자동이라. 맞지? 그래서 이거는 칠 씨의 삼, 칠 씨의 사, 칠 씨의 오, 칠 씨의 육. 이게 답이지 뭐. 맞지?
맞나? 이거는 어디서 봤다? 이거는 지금 뭘 쓰려고 이렇게 푸는 건가 하면은 이거는 이항 정리 써보려고 하는 거야. 이항 정리.
네.
계산할 때. 근데, 그런데 조합으로 그냥 푸는 거야, 그냥. 그런데 계산을 쉽게 하려고 하면은 이항 정리를 쓰는 게 빠르는 거지. 그럼 이거 봐라. 일부터 육까지 있네. 맞죠? 이항 정리는 원래 뭐 있어야 되노? 칠 씨의 빵부터 어디까지 있어야 되노? 칠 씨의 칠까지 있어야 되거든.
칠, 칠,
그러면 이게 얼마 나오노? 이의 칠 승이잖아, 이게. 맞죠? 그런데 이놈 추가됐고, 이놈 추가됐고, 다시 빼야 되니까 얼마 빼야 돼?
빼기 이.
이 빼야 된다, 이 말이야. 됐죠?
네.
이게 두 번째 방법 알려준 거지. 기억나나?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이
이건,
지금 배우는 그 집합의 분할이다, 이 말이야. 맞죠? 이게 총선은 비율을 갖다 이놈을 한꺼번에 다 표현한 게 뭐겠노? 이게 뭐겠노? 일곱 개를 어떻게 두 개로 나눠버리면 된다, 이 말이야.
네.
맞죠?
네.
그런데 두 개를 나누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이거 봐라, 지금 이거 봐라. 한 번 맞아도 되고 여섯 번 맞아도 되는데 여섯 번 맞아도 한 번 맞아도 되거든. 그럼 이거 두 개를 나눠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같은 걸로 나, 나누면 되나 안 되나? 같은 게 담으면 되나 안 되나?
어,
다른 거 담아야 될 거야.
가운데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곱하기 얼마?
이, 둘이요.
이 팩토리얼. 분배로 풀어버린다 이 말이지.
네.
맞나? 이해되나? 맞지?
네.
음. <clears throat> 그 다음 넘어갔어. 사 다시 십오 번도 뭐하는 문제?